우리가 그 네이버 스토어에 컴퓨터를 이제 등록을 하려고 해요. 네이버에 들어가는 1번 제품이야. 첫 번째 제품. 그러니까 5개 정도 올릴 거거든요. 사양 다르게 해가지고 5개 정도 올릴 건데 그 중에 첫 번째. 그러니까 일반적인 게이밍 컴퓨터예요. 게이밍 컴퓨터. CPU는 바로 들어갈게요. CPU는 라이젠 9600X를 썼어요. 이 CPU가 뭐냐면 6세대 Gen5고요. 그리고 6코어짜리 12thread, 그리고 이제 최대 clock 5.4, 그리고 L2 캐시, L3 캐시 32메가, TDP 65W 이렇게 된 스펙의 CPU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가장 많이 팔리는 게 가성비는 7500이잖아.
네.
7500인데 7500F라는 CPU가 있어요. 이거보다 저는 이게 더 가성비가 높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TDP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게 내가 보니까 컴퓨터를 하려고 알아보고 있는데 컴퓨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근데 모르면 호구당할 것 같아. 그 공부도 하고 싶어. 이런 분들이 좀 되게 많잖아. 그런 분들을 위한 영상이 좀 될 것 같긴 해요. 이게 다 아는 용어인데 설명 하나씩 하나씩 하고 갈게요. TDP는 CPU에서 쓰는 최고 전력을 말하는 거야. 최고. 그러니까 얘가 원래 65W야. 앞에서 보면 65W인데 105W로 올린 거야. 그러면 전기가 더 먹겠지.
더 먹겠죠.
대신 성능이 더 좋아진다는 거야. 얼마큼 좋아지냐면 9600 기준으로 카운터 스트라이크를 하면 이 정도 9프레임 올라가잖아. 9프레임.
네.
9프레임이면 약 5%야. 여기서 5% 정도 좋아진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이제 5%면 에고라고 할 수 있어. 근데 5%가 얼마나 큰 건지 내가 좀 더 설명해 줄게. 5% 기억하고 계세요. 그리고 쿨러는 써멀라이트 제품인데 내가 써본 2열짜리 공룡 중에서 난 이게 제일 나아. 왜 그러냐면 이게 최고 RPM이 이거밖에 안 돼요. 근데 아시겠지만 이거보다 RPM이 막 2200까지 올라가는 팬 있잖아. 그럼 이거 못 써. 비행기 뜨는 소리 들려. 그러니까 이 RPM이 낮으면서 최대 풍량이 높은 게 좋은 쿨러예요. 이거 좀 생각하시고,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또 TDP라는 말이 나오죠. 260W. 그러니까 아까 얘는 105W잖아. 260W 하면 많이 커버 친다는 뜻이에요. 근데 솔직히 260W까지 못 잡고 한 180W까지는 커버가 돼요. 그러니까 그래도 충분하다. 그리고 이제 여기 PBO는 오버클럭 개념이잖아. 이거까지 하면 105W는 더 써요. 그러니까 이 정도 쿨러가 전 되게 가성비라고 생각합니다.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죠. 잘생겼어요.
이뻐요, 이거.
예. 여기 보면 써멀 구성품, thermal compound. Thermal compound가 뭐냐면 이게 이제 쿨러야. 쿨러에서 이렇게 나오고, 여기 CPU야. 이게 CPU. 이거하고 요거하고 사이에 바르는 건데, 이게 우리는 매끄러워 보이지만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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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돼 있어. 금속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저 써멀 컴파운드를 이 사이에 발라가지고 열 전도율을 높여주는 게 써멀 컴파운드입니다. 네. 이해하셨죠?
네.
네, 이해하셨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준다는 건데, 이 스펙에 써멀 컴파운드를 준다는 얘기인데, 저희는 이제 아시겠지만 이 AMAC으로 발라드립니다. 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메인보드인데, 일본에서는 마더보드라고 하죠. 우리는 메인보드라고 하고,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뭐 볼 거 별로 없어요. 당연히 이런 건 당연한 거예요. 이거 아니면 이제 안 맞아요. 이게 틀리면 낄 수가 없어. 전원부 좀 중요하고요. 8 더하기 2 더하기 2인데, 요 8은 CPU에 들어가는 전기야. 요거는 어디 들어가는 거냐면 내장 그래픽. 요거는 PCI하고 메모리. 오케이? 그래서 총 12페이지. 오케이?
네.
그리고 메모리가 최고 8000까지 지원이 돼요. 근데 5600, 아까 지금 스펙 봤으면 알겠지만 9600X는 기본값이 5600이에요. 이거를 8000까지 오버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네.
이해하셨죠? 예. 그리고 메모리 용량은 최대 192, 슬롯은 4개 있고, 이것도 솔직히 의미 없는 얘기인데, 그리고 이제 좀 중요한 게 뭐냐면 M2가 2개 있다는 얘기야. M2가 2개. 이게 2개 있다는 거. 여기 하나 있죠. 그리고 내가 쓰다가 용량이 부족해. 그러면 이제 하나 더 끼면 돼, 여기다가. 못 끼는 것도 많아요. 아시겠지만. 그렇게 되고, C타입 있고, 2.5기가 지원되고요. 2.5기가. 원래 옛날에 10메가였어. 알아? 그 다음에 100메가. 그 다음에 1000메가. 1000메가를 뭐라고 해?
1기가.
그렇지. 그 다음에 10,000메가가 아니라 2.5입니다. 2.5. 5 지원되고요. DDR5. 그리고 이제 아까 지금 말했던 그 전원부. 넘어갈게요. 후면부. 메인보드 후면부인데, 내장 그래픽이 있으니까 이 두 개를 쓸 수 있어요. 이게 장점이 뭐냐면, 그래픽카드에서, 그래픽 GPU에서 포트가 4개 있어. 하나, 둘, 셋, 4개. 얘까지 하면 6개, 총 6, 모니터 6개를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주식 하시는 분들은 의미가 있는 얘기예요. 6가지 쓸 수 있는 거고, 이 PS2가 있는데, 이게 가끔 필요할 때가 있긴 한데, 거의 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USB 드라이버, 그러니까, 안 되는 경우가 있어. 윈도우는 아니지만, 그때 PS2 쓰면 되고, C타입 있죠. C타입은 꽤 중요, 있으면 좋아요. 있으면 좋고, 예, 플래시 바이오스. 이걸로 이제 메인보드에 전원만 넣고 바이오스 업데이트 할 수 있는 거고. 아, 이제 메모리인데, SN코어는 하이닉스 메모리예요. 하이닉스 메모리고, 이게 이제 5600짜리 CL46을 16짜리 두 개를 낄 거예요. 토탈 32기가.
근데 이거를 OPP라는 새로 나온 기능이 있어. 이게 이제 뭐 어떻게 말하냐면 자동 메모리 오버 기능이야.
음,
근데 이걸 하면 이건 7500입니다. 7500에서 배그가 242프레임 나왔어. 뭘로? 4090으로. 그랬더니 9600으로 했더니 335프레임 나왔어.
엄청 많이 나오네.
한 40% 올라갔지.
네.
근데 이거는 CPU 차이도 있겠지만 얘는 이 그래픽카드를 못 받아주는 CPU라는 얘기야. 그 말은.
아,
그래서 더 높게 나온 거야. 근데 여기서 또 메모리 또 오버를 했더니 이만큼 또 올라갔어. 12% 정도. 11% 갈게요. 그럼 아까같이 5% 올라갔죠.
네.
한 15% 올라갔다고 생각합시다. 15% 기억하고 계세요. 이거는 노스아크. 노스아크는 그렇게 높지가 않죠. 저것처럼, 배그처럼. 예.
네, 그러네.
왜 그런지 알아요?
왜 그래요?
노스아크는 좋은 그래픽 카드를 껴도 의미가 없는 게임이라고 그래.
아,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이해가지. 얘는 좋은 그래픽 카드 끼니까 표시가 많이 나는 거고, 얘는 좋은 그래픽 카드를 껴도 그래픽 카드 다 못 쓰는 게임인 거야.
네.
오케이? 이해하셨나요?
네.
그래픽 카드. 그래픽 카드는 라데온 RX 7700이에요. 그래서 이 컴퓨터 이름이 9677이에요. 9677. 어? 이 컴퓨터 이름이 9677이야. 그래픽카드가 RX 7700인데 원래는 4060 넣어도 돼요. 4060 Ti 넣어도 되고요. Ti도 되고 뭐 4070 넣어도 돼요. 이걸 한 이유는 지금 이게 가성비 높기 때문이야. AMD에 최적화된, 라이젠에 최적화된 게임이 따로 있어. 설명이 나올 건데, 일단 이거는 boost clock 이렇게 되고요.
네.
5나노로 만들어졌죠. 700W 이상 이거 보면 돼요. 스프링 이만큼 들어갔고, PCI 4.0 16배에서 들어가고, 메모리는 G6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12기가 이거 보시면 되고, 요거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4070하고 비교했을 때 약 20%가 차이가 나요. 20%가 성능이 많이 나죠.
많이 나는 거 아닌가요?
얘는 100프레임이면 얘는 120프레임이다. 근데 아까 지금 말했던 20% 차이 나는 거잖아.
네.
근데 우리는 이미 16%를 돈 안 들이고 올려놨어.
아, 앞에서.
어? 어. 이게 16%가 커, 안 커?
크죠?
그지? 이게 그래픽카드만 해도 3, 40만원 차이 나는데 되게 큰 거야, 그게.
네.
어? 이해 가십니까, 사장님?
네.
그런데 또 웃긴 게 또 뭐냐면, 더 내려보면 웃긴 게 좀 있는데, 게임이 다 엔비디아가 좋은 것도 아니고 다 ATI가 좋은 게 아니야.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 게임이야. 이 게임인데, 7700에서 66프레임 나오는데, 4070에서 85프레임 나와. 차이가 많이 나지?
네.
20% 넘게 나잖아. 근데 이건 또 차이가 안 난다? 이렇게는?
음.
그러네요.
왜 그런지 알아?
왜 그러죠?
이 게임은 4070이면 떡치는 게임인 거야. 4070 이상이 필요 없는 게임인 거야.
아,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게임과 맞는 사양을 할 필요가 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4070 이상 그래픽카드를 투자하지 말고 CPU나 메모리를 투자하는 게 더 좋은 투자라는 거야, 게임할 때.
네.
이런 거는 이제 내가 디테일, 나한테 내가 좀 정리해서 올릴 건데, 그런 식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게임 이름이 생각 안 나는데 뭐 쉽게 이걸로 테스트 했는데 의미 없는 거고, 이거는 7700이 4070을 이겨요.
많이 이기네요.
예. 그러니까 이 게임 할 거면 더 싸. 이거는 60만원이 안 되고 이거는 90만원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 30만원으로 이거 사는 거야. 이거 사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아까 내가 15% 또 올려놨지. 16% 정도.
네.
그러면 이 세팅이 매우 좋다는 거지.
그쵸.
이해 가십니까? 그리고 이제 이거 그래픽카드 외관이 이건 또 올라가잖아. 여기까지 또 올라가잖아. 이렇게. 이거 그래픽카드가 더 좋아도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그래픽카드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하나 설명하자면 이게 팬이 몇 개예요?
세 개요.
네, 3개. 3개죠. 이거 3팬이라고 해요. 팬은 이거 이렇게 돌고요. 얘는 이렇게 돌아요. 뭐 특별한 이유는 있긴 있는데, 그 알아? 헬리콥터 이렇게 하면 이쪽 얘는 이렇게 돌고 이렇게 돌고, 약간 그런 개념이야.
아,
진동을 잡기 위해서. 근데 뭐 큰 의미는 없어요. 개소리죠, 다. 예. 그리고 SSD는 <clears throat> 삼성 거 없어요. 배경수입. 요게 이제 SSD를 볼 때는 뭐 별거 볼 거 없는데, 이거 이제 4.0이 지원하냐. 이거를 이제 Gen4라고 해요. Gen4. Gen4. Gen4인데 gen이라는 뜻은 별 뜻 없어요. 그냥 세대를 얘기하는 거예요. 4세대다.
세대.
네 번째 PCI니까 4세대다. 그러면 이제 그리고 나서 볼 게 TLC. 이것도 솔직히 볼 필요도 없어. 이게 SLC, MLC, TLC, 그리고 QLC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거는 single, dual, triple, quad예요. 좆도 의미 없어요. 그냥 이쪽으로 갈수록 밀도가 높아져가지고 같은 크기로 저장 용량이 커져요. 대신 나머지는 다 떨어져. 그래도 저장 용량이 중요하니까 아마 이쪽으로 갈 거예요, 앞으로.
음,
오케이. 그리고 이제 DDR, D램이 탑재되어 있냐, 이거 좀 포인트고요. 그러니까 1기가 들어가 있대, D램이. 그리고 이제 삼성 컨트롤러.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 읽기 속도가 7000이다. 7000만 되면 상당히 빨라요. 아시겠지만 SATA 방식은 500밖에 안 돼요, 속도가. 500밖에 안 되는데 7000이면 10배 이상 빠른 거예요. 예.
그쵸.
근데 이거 모르는 사람 많더라고. 그냥 SSD는 다 그냥 빠른 줄 아는데 열 몇 배가 차이 나요.
저도 몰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케이스 가볼게요. 케이스는 i9 케이스인데, i9 해치미노인데, 이 케이스가 포인트가 이제 여기에 팬이 140mm짜리가 들어가요. 이렇게 두 개 들어가고, 그리고 뒤에 하나 들어가고, 이게 기본 팬이 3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보이죠? 근데 우리는 여기다 팬을 두 개 달 거예요. 오케이?
네.
왜 그러냐면 공기가 이렇게 들어와. 이렇게 들어오는데 여기서 빠지는 거, 여기서는 하나로는 빼기 힘들고 여기 두 개 달면 뭐가 좋냐면 메인보드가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여기에.
네.
메인보드 여기 들어가면 이쪽에 발열이 많이 나. 이쪽하고 이쪽하고 뭐 CPU 쿨러 있고, 그리고 여기 SSD 있고. 그러면 여기서 바로 빼주면 140mm 빼주면 컨디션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컴퓨터는 발열하고 수명하고 되게 직관적인 이해관계가 있어요. 발열이 높으면 수명이 되게 짧아져요. 그래서 이 팬을 솔직히 우리 입장에서는 되게 끼기 귀찮아. 맞지?
귀찮죠.
되게 귀찮아. 그렇다고 이걸 막 우리가 돈 더 받는 것도 아니야. 근데 왜? 좋은 컴퓨터를 팔아야겠다는 그 집념 하나로. 어? 어? 네가 할 거니까 박수 치지 마, 병신아. <laughs> 욕할 거는 여기 보면 내가 왜 상단 PW 팬 두 개 추가라고 됐는데, 여기 있는 팬은 저가형 팬이에요. 기본 팬은 솔직히. 근데 이거 우리가 끼는 거는 개당 그래 10,000원 정도 낄 거야. 그 정도 껴줘야 돼. 그 여기에 끼는 게 가장 포인트인 것 같아, 내 생각에는. 그래서 여기 낄 거고. 그리고 이제 거기가 끝나갑니다. 주요하시겠지만. 아까 그 발열 나는 부분을 설명하려는 거야. 발열이 이제 여기가 이게 phase거든, 전원부. 여기에 발열이 많이 나. 그래서 방열판이 있잖아. 얘 SSD 발열 많이 나고, 얘 발열 많이 나고, 뭐 CPU 말할 것도 없고.
네.
그러니까 여기서 공기를 이렇게 빨아들이면 팬 두 개가 이렇게 붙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러면 발열에 매우 도움이 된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파워네요, 파워. 파워는 원래 우리가 마닉을 쓰잖아.
맞아요.
마닉은 700W가 그 요즘 엔비디아용 그 선 하나 있는 거 있잖아. 그걸로 들어가.
네.
그리고 이게 하나밖에 없어. 이게 선이 하나밖에 없어.
아,
근데 얘가 두 개가 필요하단 말이야. 얘가 전기를 250W나 먹어요. 그래서 이게 두 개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를 그 보시면 선을 이렇게 가지치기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게 싫어가지고 이 파워를 했고, 이 파워를 제가 제대로 써본 적 없지만 한두 번 썼는데 파워 스펙이 나쁘지가 않아요. 뭘 보면 아냐면, 가용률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컴퓨터는 전기를 3.8V, 5V, 12V를 쓰죠 보통. 더 쓰는데 보통 이 세 개가 가장 많이 써요.
네.
근데 이거를 700W의 90%를 12V로 다 줄 수 있다는 뜻이야.
음,
어? 가짜가 바꿀 수 있다는 뜻이야.
네.
가변할 때 가짜. 그리고 역률 같은 경우는 알 필요 없어요. 설명해줘도 머리 아프니까요. 역률은 약간의 그 전기로, 물로 치면 물을 공급하는데 물을 안 쓰면 토해내잖아. 근데 전기가 그렇게 로스가 나거든.
네.
로스 안 나게 하는, 역률이 낮다는, 역률이 높다는 건 로스가 안 난다는 뜻인데, 이거는 이제 소비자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아,
한전하고 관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 같은 경우는 그거를 법적으로 규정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아직 그런 건 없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 윈도우를 저희가 윈도우로 저희가 깔 거예요. 홈으로 이렇게 윈도우로 설치할 거예요. 왜 설치하는지 알아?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그렇지. 근데 소비자가 까면 되게 귀찮아잖아. 정품 깔더라도. 근데 우리가 깔면 바로 정품 가지고 계신 거 CD키만 넣으면 바로 정품 쓸 수 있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이거를 깔아야지 뭐 온도 체크, 벤치마킹 이런 게 가능해.
네.
프로그램 안 깔면 테스트가 안 돼. 그냥 화면만 나오냐 안 나오냐의 차이지 그 컴퓨터가 정상인지 안 정상인지 체크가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하는 거예요. 존나 귀찮아요. 예. 근데 해주는 거예요. 예, 귀찮아서 하는 거고, 정품은 거기 옵션으로 넣을 거예요. 옵션에 넣을 거야. 추가할 수 있게.
네.
그리고 택배는 무조건 우체국으로 보낼 거예요. 아시겠지만 우체국이 가장 안전하게 가요. 그리고 기본 택배비는 무료고요. 그리고 나 박스가 다 필요해. 여기는 박스 갖고 싶어. 그러면 택배비 추가하시면 그것도 갖다 보내드립니다. 아니면 안 보내드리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가격에 대한 얘기를 할게요. 가격은 이게 시가잖아.
네.
지금 시가여서 그냥 좀 싸게 팔고 싶어. 싸게 팔고 싶고, 좀 최대한 싸게 팔고 싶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도 최저임금 받는다고 생각하고 팔고 싶고, 두 번째는 한정 판매할 거야.
한정판.
왜 그러냐면 이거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 이것만 하고 싶진 않아. 솔직히 나는 이걸 이렇게 막 똑같은 컴퓨터를 몇십 대 파는 게 내 스타일은 아니야. 그래도 하기로 했으니까 한정 판매 한 20대 정도 해보고, 그리고 다음 달에 뭐 또 버전 나오고 5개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로테이션 돌려가겠지.
네.
그렇게 할 거고, 이거 대수나 가격은 우리 편집자가 정해가지고 올릴 거고, 편집자는 왜 걔가 그렇게 이타적인 애가 아닌데 왜 이렇게 싸게 팔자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싸게 팔자고 하고 있습니다. 네.
만약에 한정 판매 20대라고 하면은 달에 20대예요?
달에 20대지. 달에 20대. 일단 20대, 그 달에 20대 소지면 끝나는 거야.
음.
그러면 2차 판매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사양이 변경된 다른 게 팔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추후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네.
그건 정확하게 해요. 그래도 일단 이거는 이거는 20대가 한정이다. 이거랑 똑같은 건 20대가 한정이고, 이번 달에 20대만 팔 거다.
아,
나는 이제 지금 팔면 이제 좀 이렇게 크리스마스 선물 이렇게 껴 있으니까 이게 맞다고 생각하면서도 크리스마스 때 조립 존나 하는 네가 그려주면서 별로 안 하고 싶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 사양을 이제 좀 알기 쉽게 컴퓨터를 잘 모르는 분들이 알기 쉽게 좀 설명을 하자면은 어떤 그 장르의 게임까지 이제 소화가 되고,
네. 네. 네네. 이거는 솔직히 안 되는 게 없어요. 이 CPU 세팅은 거의 이건 7800이라는 CPU가 있어요.
요거급 나와요, 프레임이. 근데 그래픽카드가 조금 저가형이 들어가긴 했어. 근데 그래픽카드가 워낙 비싸니까 그래도 나는 이제 콘솔 게임이나 스팀 게임이라고 하죠. 스팀 게임 하시는 분한테는 절대 부족하지 않을 거예요.
음, 웬만한 건 다 된다.
예, 웬만한 거 다 되고 4K 모니터 껴도 되고 뭐 다 될 거예요. 예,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약간의 이거는 내 자랑인데 이게 저는 지금 현존 최고의 가성비라고 생각해요. 여기다 이제 407, 4060 끼거나 이거 둘 중에 하나인데 이 CPU 이 세팅대로 해서 출고한다면, 근데 보통 안 하거든. 이렇게 하나하나 다 체크를 안 해. 그러고 나서 그 프로그램 깔아가지고 돌리는 거 굉장히 귀찮거든. 근데 우리는 그거까지 해서 출고할 거니까 요거까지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이거는 가성비가 꽤 좋은 컴퓨터가 될 거예요. 거기다 저희가 공인비를 많이 받는 것도 아니고 20대만 딱 타이트하게 팔 거기 때문에 아마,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무슨 느낌이냐면 뭐 BMW W 3 시리즈가 있는데 이거를 2.0 톱 2.0인데 이거를 어떤 포르쉐 연구진이 딱 와가지고 이거를 세팅을 기가 막히게 해놓은 거야. 터빈 좀 바꾸고 해가지고 기가 막히게 했더니 막 3.0보다 3.0만큼 나가. 어? 근데 가격은 차이가 없어. 이런 느낌이야. 차 사시는 느낌 알지? 어? 딱 해가지고 진짜 딱 부족한 뭐 서스하고 딱 터빈하고 이것만 딱 해가지고 딱 했더니 공조 나왔더니 3.0 그냥 별 차이가 없는 거야. 똑같이 다니는 거야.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레오! 일로와! 인사해야지. 우리 레오, 아, 만져주는 거야.
다리
이러시는 거야.
짝 벌려, 짝 벌려.
은큼하다 너. 다리를 왜 벌리는 거야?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